요거는 가게 핸드폰 유심이고요. 제가 알뜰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그 지금 쓰고 있는 회사가 너무 안 터져가지고 엘지, 엘지 유플러스 걸로 바꿨어요. 요거랑 여기서 유심비 내주셔가지고 이거 돌려주셨고요. 그리고 재료, 재료를 시켰습니다. 요거는 저희 샵이 곰돌이 네일이 진짜 잘 나가가지고 곰돌이 스티커를 조금 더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색깔 있는 곰돌이랑 이것도 이렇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요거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나비 스티커고요. 이렇게 흰색, 검은색 섞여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리고 요거 요거는 서비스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응, 아니다. 요건 제가 또 따로 구매를 했구나. 요건 제가 따로 구매를 했어요. 땡, 샤땡, 루땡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핑크 너무 귀엽죠? 너무 예뻐서 저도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번에 시켰던 샤넬 파츠인데요. 전에 시켰던 걔네들이 너무 프린트가 약하게 돼가지고 요 샤넬 모양이 되게 흐릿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이렇게 여쭤봤더니 이렇게 다시 보내주신 거예요. 보시면 전에 거는 요렇게 요거였거든요. 요건데 되게 흐릿해요. 요거에 비해서 되게 흐릿하죠. 비교를 하자보면은 이건 진하고 새로운 거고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건데 너무 연해요. 그래서 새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요즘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 물을 많이 마셔보려고 좀 맹물은 잘 안 마시니까 좀 차 같은 걸 마셔보자 해서 이렇게 보리차랑 요거 결명차 요거 두 개를 시켰어요. 결명자차는 눈에 좋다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휴지를 벌써 다 써서 휴지도 같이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고객님이 사주신 소금빵이랑 머핀이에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거 별은 이번 겨울 아트 할 때 하려고 구매를 했어요. 이게 실버가 왜 작은 거 같지? 골드 별. 그 이번에 캔디스톤에서 신상으로 나온 것 같아요. 요 별 참이랑 요 골드랑 실버 참 시켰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요거 하트, 십자가, F, M, 나비. 나비는 더 시키고 싶었는데 두 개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요 두 개만 주문을 했어요. 근데 이 별이 너무 작은데? <laughs> 음.
제가 이거를 사이즈를 잘못 봐가지고 골드가 이 사이즈가 있길래 실버도 이 사이즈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시켰는데 작은 사이즈였습니다. 제 잘못이죠. 확인 안 한.
Come true. Someday I'll wish on a star and wake up
벌써
where troubles melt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겨울이 오나 봅니다.
지하 일 층입니다.
제가 원래 신던 슬리퍼인데요. 이제 겨울이고 추워져가지고 저번에 미리 사뒀던 요 겨울 슬리퍼를 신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위글위글 제품이고요. 귀엽죠? 귀엽. 귀엽, 귀엽. 딱 맞네요. 딱 맞아.
이거는 스톤 화일입니다. 원래 쓰던 게 박살이 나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벌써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가지고 트리를 이렇게 꾸며봤어요. 작년에 썼던 거긴 한데 그래도 예쁘게 잘 넣어놔가지고 이렇게 잘 보관해 놓은 상태입니다. 음. 트리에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전구입니다. 짜잔. 이 전구는 제가 따로 주문을 했었어요. 여기 원래 같이 왔던 전구가 되게 별로였어가지고 조금 더 좋은 전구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건 원래 조금 너무 조그만 사이즈 하기엔 좀 커서 이렇게 쓸 부분만 쓰려고 하거든요. 하나, 둘, 셋. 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산타까지 딱 이렇게 해놨어요. 아, 너무 귀엽죠? 이렇게 곰돌이도 안 쳤고요. 요 안에 이렇게 선물도 있고 너무 귀여운 레고입니다. 요즘 되게 일이 바빠서 영상을 잘 못 찍고 있거든요. 요즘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요거 마시려고요. 엄마가 출근해서 먹으라고 챙겨주신 밀입니다. 제가 요즘 물을 많이 마시려고 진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맹물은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티, 보리차랑 요즘 결명자차 이렇게 두 가지 섞어서 마시고 있어요. 이 티백 두 개를 같이 사용해서 먹고 있습니다. 여기만 찍으면 되잖아. 상관없잖아.